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래시핑거입니다. 디제이 프로듀서 그리고 레이블 오너입니다. 오늘은 어, 본인이 이제 트랙 메이커라는 가정하에 어, 본인의 트랙을 이제 레이블, 레이블이라고 하면은 어떤 특정 장르나 특정 스타일을 주로 발매하는 네, 음반사를 뜻하고요. 기존의 엔터와 좀 다르게 특히나 이 댄스 music scene에서는 이 레이블의 어떤 성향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 레이블에 맞는 음악을 보낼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느냐에 대한 화두로 아무거나 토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인의 소개를 이 메일에서 좀 잘 해줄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어, 자신의 간단한 소개, 너무, 너무 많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mailing을 통해서 메일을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들을 수 있는 지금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딱 뭐 각 잡고 에이앤알들이 음악을 듣거나 그렇진 않아요. 뭐 이동하면서도 들을 수 있고, 음, 그리고 이동하면서 들었을 때 괜찮았을 경우에는 뭐 스튜디오에서 다시 모니터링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다운로드가 필요한 것보다는 사운드 클라우드 같은 걸 이용하든가 뭐 아니면 드롭박스도 뭐 이용할 수는 있, 어요. 그리고 뭐 구글 플레이도 이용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바로바로 플레이할 수 있는 사운드 클라우드 링크가 훨씬 더 편리하고 그 에이앤알들에게 더 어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다운로드가 되는 형태로 보내지 말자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적어도 본인이 생각하는 어, 트랙의 제목, 그리고 본인의, 본인의 아티스트 이름, 이 정도는 충분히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신의 지금 만든 트랙의 장르라든가 이런 것들도 미리 좀 알려주면 정보를 좀 얻고 들어갈 수 있으니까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메일을 제가 이제 받았을 때 저희 회사 이제 디스커버리 뮤직에서 데모를 받기도 하는데 하지 말아야 될 거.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하면 바로 지운다, 이런 사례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제목 없는 경우, 제목 없는데 뭐 내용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제목 없는 경우 그냥 지웁니다. 네, 제목 없는 경우는 일단 성의가 없는 거죠. 네, 제목을 어, 메일 제목이죠. 자신의 아티스트 이름, 그 다음에 곡 트랙 제목을 반드시 적자. 음, 그래야 이게 스팸인지 아닌지 걸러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자신의 아티스트 이름, 그 다음에 track name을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게 훨씬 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들어갔을 때 어, 이제 좀 몇 가지를 보게 되는데 어, mailing 주소에 우리 레이블 이름 외에, 이 이메일 주소 외에 뭐 다른 뭐 레이블의 이름이 막 줄줄이 나온다 이러면 바로 지워요. 네, 왜냐면은 단체 메일 <laughs> 정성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경우에는 레이블의 어떤 성향이라든가 이런 걸 파악하지 않고 그냥 보냈기 때문에 뭔가 정성 부족, 네, 이거는 들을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조심해 주시면 좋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뭐 포워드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뭐 전달이잖아요. 이미 한번 보낸 거를 다시 또 보낼 때, 이럴 때는 이메일 주소가 써 있지 않아도 앞에 에프더블유디라고 써 있는데 이런 것들 바로 지워요. 네, 여러분 다 듣지 않는다는 거, 이런 거. 그리고 만약에 해외 레이블에 보낼 때 해외 레이블인데 한글로 쓴다, 이거는 언어가 맞지 않지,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그쪽에서 바로 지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혹은 뭐 우리 회사에 뭐 만약에 뭐 제가 읽을 수 없는 그런 뭐 러시아어라든가 이런 것들이 온다, 이럴 경우에도 또 바로 지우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뭐 음악이 흥미로워서 들어보려고 했는데 링크가 깨진 경우, 이런 경우에는 어, 안 듣는 것도 안 듣는 거지만 차단됩니다. 네, 여러분들 <laughs> 어, 그런 경우에는 보내지 마세요. 네, 그럴 경우에는 굉장히 기분 나빠요. 그래서 차단되고요. 어, WeTransfer라는 다운로드를 가능하게 하는 그런 웹 클라우드 서비스를 쓸 때 이 기간이 한 칠 일 정도니까 칠 일 안에 뭐 안 볼 수도 있거든요. 레이블 바빠서. 그럴 경우에도 링크가 깨졌을 경우에 뭐 transfer expire 됐을 경우에는 그 이메일도 지우고 그 이메일 주소도 차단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렇게 보내지 마세요. 기회가 완전히 사라진다는 거. 그 다음에 또 뭐 주저리 주저리 뭐 스포티파이 링크라든가 이런 것들 또 너무 많이 붙여주시는 분들 계시고, 아예 데모가 없거나 실수해서 두 번 보내거나 같은 거를, 이런 경우도 또 바로 지웁니다. 네, 막 어, 정말 너무 많이 글을 써요. 근데 사실 진짜 필요한 거는 깔끔한 자기소개와 사운드클라우드 링크 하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막 트랙을 너무 많이 보내요. 사운드클라우드 링크인데 사운드클라우드 곡을 막 곡을 얼마나 많이 작업했는지 곡이 막 한 사운드클라우드 링크가 막 다섯 개부터 한 열 개까지 간다, 이럴 경우에도 안 됐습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많이 보내지 마세요. 그럴 경우에도 지우고요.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음악 안 좋으면 한 이 초 듣고 바로 지웁니다. 사운드, 마스터링, 그 다음에 최종 단계까지 다 완성한 다음에 보내주세요. 뭐 이거를 내가 추후에 어, 사운드 믹싱과 마스터링 다시 제대로 해서 보내겠다 이런 식으로 설명할 필요 없이 그냥 발매하고자 하는 뭐 완곡 파일 형태로 보내주시는 게 좋아요. 특히나 댄스 뮤직 레이블에서는 뭐 보컬이 들어가거나 추후 뭐 믹싱이 들어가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냥 완곡 형태로 보내주시는 게 좋고요. 뭐 때에 따라서는 마스터링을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마스터링까지 해왔는데 곡이 너무 좋은데 마스터링 상태가 조금 안 좋을 때 손을 봐주는 경우는 있지만 어, 뭐 믹싱 마스터가 아예 안 된 상태로 보냈을 경우에는 어, 채택하지 않는다는 거. 그 다음에 또 말씀드리면 뭐 디스커버리 뮤직 레코즈를 예를 들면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이디엠, 메인 스테이지 음악들 위주로 발매를 하고요. 또 그 외에 이제 퓨처 베이스라든가 퓨처 팝 같은 형태의 음악을 내는 디스커버리 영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레이블의 성향에 맞는 음악을 보냈을 때는 듣지만 갑자기 뭐 저희 레이블에 테크노를 보낸다든가 저희 레이블에 힙합을 보낸다든가 이러면은 바로 지웁니다. 그리고 메일도 차단된다는 거 <laughs> 네, 반드시 아시면 좋겠고요. 메일 봐요. 네, 메일 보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제가 운영하는 레이블을 예를 들면 아, 뭐 한 한 달 만에 봤는데 괜찮아서 메일 보낸 경우도 있어요. 어, 안, 안 보고 안 듣진 않는다. 해외도 마찬가지죠. 어, 해외도 어, 진짜 메일이 많이 와요. 마치 스팸처럼 많이 와서 좀 나중에 듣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너무 자주 보내지 마세요. 그냥 한 번 정도 보내고 기다리세요. 그리고 안 봤으면 어쩔 수 없어요. 그 곡은 그냥 운이 없는 거예요. 다음에 다른 곡으로 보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만약 그 곡이 좋으면 그 전에 보냈던 곡도 링크가 살아있다면 그 곡도 들을 가능성이 많아지죠. 링크는 절대 깨지지 않게 하고요. 만약에 링크가 깨지게 만든다면 설명을 약간 달아주세요. 이 곡은 팔렸다라고. 그리고 뭐 곡에다가 뭐 만약에 플레이 카운트 수가 뭐 백이 넘는다. 이거 막 이미 뭐 오픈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이런 경우도 바로 지워버려요. 그리고 차단돼요, 이메일. <laughs> 그래서 그런 경우도 조심하시라. 보통은 그렇지 않아요. 레이블 입장에서는 많이, 어, 많은 레이블 뭐 혹은 뭐 이게 뭐 좀 약간 비민병기처럼 한 열 개 플레이리스트 플레이 정도의 카운트 정도 외에는 더 있으면 좀 약간 의심이 되죠. 뭐 여기저기 많이 뿌렸구나. 네, 이런 것들도 조심하시고, 마지막에는 만약에 내가 사운드 클라우드에 내 데모를 올린 시점에서 한 일 개월, 일 개월도 너무 길죠. 이 주 이상 넘어가게 되면 다시 올리세요. 이 기간이 일 개월이나 이 개월 전에 올린 음악을 나한테 링크를 보냈다? 바로 지우, 지웁니다. 그리고 이메일 차단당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조심하시고요. 그런 부분들만 잘 챙기시면 레이블에서 어, 여러분들의 데모 보고 듣습니다. 처음에 저도 이제 해외 레이블에 이제 판매하기도 하고 지금은 제 레이블에 주로 내는데요. 여러 가지 시행착오 끝에 이제 가장 확률 높은 것들을 알려드렸으니까 네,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이런 저희 레이블의 기준에서 어, 하는 조언들 한번 들어보시고요. 네, 여러분들 좋은 데모들 좋은 레이블에서 많이 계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디스커버리 뮤직 레코드에서도 네, 국내 또 디제이 프로듀서 분들의 좋은 트랙들 데모 받고 있으니까 네, <laughs> 데모 보내주시고, 지금까지 디제이 프로듀서 레이블 오너 플래시핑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f you're fighting the good fight, don't give up. If you fall to your knees, look up to the sky. You'll see the light, see the light. You're not alone, so keep fighting.